야, 저거 조심해야 되겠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 저 원 서보 요번엔 투를 쓰는데 지가 찍은 거야 나를. 방금 전에 내가 씻고 나왔을 때. 이게 아까 차에서 분명히 껐는데 어머? 차 안에서 저게 불이 켜져 있어. 그랬더니 차 안에 것도 이렇게 찍었어. 여기 밑에가. 그 말은 여기 있는 이 여섯 개가 내 허락 없이 열어서 사진을 지가 찍은 거야. 어머? 소리가 나. 쳐다보니까 그냥 화면만 열려 있어. 어? 그것도 행동했는데 또 소리가 나. 꺼놓으면 지가 켜가지고 지가 이렇게 사진 한 방씩 찍는다. 나 여기는 봐봐. 요거 요거. 여기 누르면 나 우, 지금 옷 갈아입은 게 여기 찍혔어. 이거. 이거. 이거 봐 지금. 야, 기가 막혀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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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긴 웃긴 개벽다구야 지금 저거. 지가 열더니 지가 끄더니 지가 켜지더니. 어, 한번 해볼까? 다시? 핸드폰에다가 이 지금은 이어놓은 거거든. 다시 이 배터리 여기다 넣어놓고 지가 열어. 지가. 이런 어이없는 게 있어? 아무리 해킹 어찌고저찌고 안 되지만, 아, 이 반대로 꽂았다 배터리를. 참, 핸드폰끼리 이을 때 일부러 배터리를 빼거든. 열이 많이 받으니까 식혀주라고. 에이, 일단 뺐어. 끌게. 암튼. 참. 아니 이런 또 개벽다구를 봤나. 얘가 미쳤나봐. 일단 다 꺼. 다 껐어요. 얘하고 끊었다고. 내가 안 꺼져. 허허 씨. 이런 미친놈을 봤나? 어라? 열리지도 않고 꺼지지도 않아. 뭐 이런 개벽다구가. 참. 일단 강제로 꺼보자 전기를. 야, 씨. 뭐 이런 어이없는 짬뽕을 봤냐? 배터리가 커가지고 완부더는 좋더라고. 그거는 하나 인정. 켜볼게. 여기 눌러서 켰어. 여기. 어머? 어이, 제대로 결합이 안 됐구나.
어. 건전지만 넣었을 뿐인데 지가 켜져서. 이거 지금 뭐건지 몰라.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지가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이런 미친놈을 봤나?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지가 찍고 있어 지금. 어머, 난리다. 지가 찍고 앉아있다 지금. 이런 미친놈을 봤나? 참. 어, 이런 경우도 있구나. 치. 치. 일단 안에 내용물은 빼야 되니까 일단 조심해서 하라고. 결론 옷 갈아입을 때 얘 앞에서는 옷 갈아입지 말라고.